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청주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희 매장에서 음, 주로 많이 판매하고 있는 그 백도예 공방 수제화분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음, 백도예 공방분은 좀 어떤 분들은 이게 흰색이어서 백도예라고 알고 계시는데, 이걸 만드는 분 그 성을 따서 그 백도예라고 부르는 건데, 음, 혼동 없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우선은 여기 매장에 구비되어 있는 이 친구들 좀 보여드리고, 또 밖에 더 다양한 사이즈나 또 모양들이 구비되어 있어요. 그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사이즈별 좀 아이들 소개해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좀 이 단 다이로 좀 넓게 좀 제작이 되어 있는데, 여기 안에 그 사이즈랑 디자인별 많은 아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것들은 이렇게 보면 그 흰 그 화장토로 만든 분들이 많은데, 그리고 또 이렇게 색깔을 넣은 좀 이색적인 느낌을 주려고 좀 다양하게 요즘엔 유약의 변화를 좀 주고 있어요. 또 흰색이 깔끔하기는 한데 또 너무 흰색이 싫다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좀 유약의 변화를 좀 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이게 조금 환한 다육이 심기에는 좋잖아요. 이렇게 좀 어두운 분들이. 그래서 음, 디자인이나 이런 색감 같은 거는 혹시 주문 요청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음, 먼저 화분 색상이나 사이즈 디자인을 먼저 드릴 수 있어요. 그리고 간혹 이렇게 붉은 톤이 들어가는 이런 거는 그 가마 안에서 요변으로 인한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인위적으로 내가 저렇게 만들어야겠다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, 음, 일부가 저렇게 좀 만들어져요. 직접 한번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뭔가 그 인위적으로 포인트를 넣은 것도 같지만 이거는 순수히 자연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색상이라는 거. 뭐야.
그리고 이렇게 좀 의미가 좋은 솟대를 좀 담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좀 이렇게 의미가 있는 솟대 그림을 좀 담고 있는데요. 솟대는 예로부터 뭐 마을억이나 아니면 집에 이렇게 우환이나 뭐 이런 걸 좀 액땜하고 막아준다는 그런 좋은 뜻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화분에도 이렇게 솟대를 좀 넣어서 제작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좋은 의미는 많이 넣어서. 음. 음. 좀 많이 찾는 사이즈가 좀 제일 작은 거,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인데요. 한번 사이즈랑 이거 좀 재 드려볼게요. 지금 이 친구, 이 친구들이 지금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이거는 지금 개당 한 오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디자인들은 이렇게 지금 요 모양들, 그 좀 작은 창을 심기 좀 편하고 좀 얼굴 많은 그 군생 심기 좀 편한 화분들이고요. 그 옆에는 이렇게 조금 더 터치미를 가해서 조금 이렇게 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잖아요. 근데 여기에는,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전에만 한 오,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외두를 심거나 아니면 목대가 조금 올라온 친구들 심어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더 기른 <clears throat> 여기 컵분이라고 저희가 이 친구를 푸-, 부르는데, 컵분은 좀 목대가 있는 그런 친구들 심기 아주 더 적당하고요. 센치를 좀 보여드리자면, 음, 대략 요 사이즈들이 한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? 이 정도 되고요. 높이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. 그리고 그 옆에 조금 더 작은 사이즈들은 한 육, 육에서 칠 센티미터? 그리고 높이는 뭐 이 친구들도 한 육 센티미터는 다 되네요. 그래서 이제 다육이가 그 모양이 어떤가에 따라서 화분이 결정되잖아요. 작, 작아도 좀 목대가 있는 것들은 이런 컵분에 한 구 센티미터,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, 저는 한 육, 칠 센티미터 이렇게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작은 다육이를 심을 때는 요 화분이 좀 적당하고, 이제 그 다음 한 단계 위 사이즈들이 컵분으로는 요 친구들인데, 그 전은 이렇게 한 칠에서 팔, 이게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전이 이렇게, 음, 칠, 팔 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조금 더 팔, 혹은 여기 안에 훨씬 더 크죠.
어, 이게 수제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식물에 따라서 이런 건 결정이 되니까 높이는 대략, 음, 대략 한 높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자, 목대 있는 친구들은 지금 요, 요 두 번째 사이즈, 요건 팔천 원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. 요 사이즈들과 같은 이제 창이나 군생 심기에 알맞은 또 화분을 소개해 볼게요. 요건 이제 그 다음 사이즈, 아까 요 컵분과 마찬가지로 요 화분들은 이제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이렇게 생김은 이렇게 발, 응, 산발이고요. 그리고 전이, 음, 대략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래서 여기도 좀 얼굴이 좀 커다란 그 창이나 아니면 얼굴 큰 외두 정도 심으면 좋고, 아니면 또 전이 넓, 넓, 넓다 보니까 여기에도 군생 심기에 참 적당한 것 같아요. 음, 높이가 여기도 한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? 음, 제일 많이 쓰는 그 사이즈가 아까 그 오천 원분 그 제일 작은 사이즈랑 그 다음 요 두 번째 사이즈 요건데 제일 많이 나가고 많이들 찾으세요. 음, 그 다음부터는 이제, 음, 식물이 커지면 화분도 같이 커지겠죠? 음. 그리고 요 디자인도 좀 많이 나가는 디자인인데요. 이 친구가 때로는 솟대 그림이 있을 때도 있고 또 그런 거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서 또 솟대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아니면 안 들어갈 때도 있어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정말 창을 심었을 때 참 예뻐요. 음, 대략 십 센티미터가 넘네요. 한 십일 센티미터? 그리고 높이는, 높이도 한 구 센티미터 정도? 이렇게. 음, 창을 심기에는 지금 요 디자인이 제일 많이 나가고요. 근데 이제 요 디자인은 이제 새롭게 나온 디자인 중에 하나인데 이 친구도 요즘에는 예, 창도 많이 심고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있어서 보여드릴게요. 음, 제가 아직 아, 건강이 다 회복되지 않아서 아직 좀 기침을 합니다. 이제 그 다음에는 요 디자인이에요. 어떻게 보면 좀 우리 예전에 그 요광 스타일 같은 느낌인데, 어, 좀 안정감이 있고 좀 볼륨감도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화분을 좋아해요. 네, 요 화분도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뭐 높이는 거의 비슷합니다.
근데 그 식물들이 어떤 화분에 심느냐에 따라서 좀 고급져 보이는 게 좀 다르잖아요. 근데 요 백도에는 대체로 조금, 음, 좀 품위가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좀 그런 느낌이에요. 대략 오늘 소개한 사이즈는 좀 많이 쓰시는 그 일 호, 이 호 화분 오천 원 분과 팔천 원 분인데, 나머지는 이제 사이즈가 더 큰 그 다육식물들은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사이즈가 이렇게, 아니, 이거, 이거 아니네요. 그 다음 사이즈가 이렇게, 음, 훨씬 크고, 또 그 다음 사이즈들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, 음. 그리고 원하시면 또 이렇게 색상별로 요청을 하시면 색상별로 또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. 음. 백도의 화분 이야기, 화분 소식이었습니다. 매번 가마가 나올 때마다 디자인 색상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예전 사진이나 그런 거에서 또 캡처해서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 디자인을 찾는. 근데 이게 나올 때마다 다르기 때문에 재고가 없을 때는 <laughs> 또 그런 것들이, 음, 없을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좀 나오는 가마, 그리고 유약도 가마 나올 때마다 조금씩 바뀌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제 그 가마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. 음, 요즘은 이렇게 사각분이 인기랍니다. 완전 백색에다가 뭘 심어도 정말 분위기 사는 화분들. 그리고 이렇게 요번, 요변 있는 화분들 원하시면 혹시 그 주문하실 때 요변 있는 걸로 달라고 따로 요청을 하시면 있는 아이들 중에서 최대한 찾아서 드립니다. 그리고 또 각자의 개인과 스타일이 다르니까 또 화분 색상이라던가 이런 것도 얘기해 주시면 또 그것대로 나름 또 찾아서 드릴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백도의 청주다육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